Yes.
Nice. 근데 two shot일 때는 일시정지에서 끊었다가 그 수로 할 때 다시 해도 되고, 뭔가 좀
나이스. 베이스 베이스.
그냥 딱 경,
오래 걸릴 것 같으면 일시정지했다가 다시 시작하고 이런 식으로 찍으면 돼.
경기 장면만 나오게.
어. 아, 너가 안 해도 내가 나중에 하면 되긴 한데 귀찮으니까.
다음 다음. 오케이, 제발 안돼 까비. Nice. 형 nice. 잘 됐어요, 잘 됐어.
Help side, help side, help side. 머리 붙어도 될 것 같아.
Nice nice. 어차피 이 점. 오케이.
Nice!
카운트죠, 이거?
응.
별풍선 몇 개 쏠 거? 세 개씩, 세 개씩만 쏘세요.
나는 다섯 개.
우철 티비, 우철 티비. 이거 네 개, 네 개. 별풍선 몇 개 쏠 거?
방송한다고. 그걸 무슨 수라고.
살아있는 소설. 살아있는 민담꾼. 예.
아, nice! 이거 쿼터 나눠 한번 찍어, 이 둘이.
네.
이거 남겨야 되거든. 도민체전이라.
점 있어, 점 있어. Help side 봐, 동훈 help 받아, help.
오케이.
Nice, 달린다.
형, 레, 형, 형, let's go.
Good shot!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고 좋고. 분위기 좋다. 분위기 좋고.
한 쿼터 칠 분이에요.
대우도 좋고.
응.
그렇지, 동훈. 사이드, 사이드. Help 들어가, 동훈 help 들어가, help 들어가, help 들어가. 그렇지.
아, nice! 장동훈!
쭉.
됐어.
세트, 세트. Nice, nice. 다시, 다시. 잘, 잘, 잘 세웠다.
됐어. 한다.
오리구. 아, nice, nice, nice. 예.
동훈아, 십사 초야! 십 초, 동훈 십 초!
팔, 칠, 육, 오.
그 시간도 같이 불러줘. 저 공격 시간 쪽이거든? 상대 거는 하, 어, 하고. 어.
Help! Help 가야 돼, help. 점프지 말고. 같이.
예!
세 개네.
파울 좀 하는 거죠,
몇, 몇, 몇 번?
아, 지금 저희
예!
좋아, 좋아, 좋아.
잘하네. 벌써 오 점. 제 이 구 던집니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그렇지. 오, 좋다. 아이고, 재현아. 그렇지, 잘 줬어. 잘 줬어. 좋았다. 아이고, 아깝다.
Nice. 잡았어. Outnumber, outnumber.
가지야! 네! 아, 까비. Nice, nice.
동훈이랑 남현이 다음부터 매치업 바꿔.
Nice. 건네주고, 오케이, 오케이.
Nice. 몰라.
해결! Nice.
Nice.
Nice 패스!
아, 너무 잘 된다.
어, 진짜 잘 된다.
Good pass, good pass.
에너지 올려. 칠, 칠, 칠. 매치업 바꿔, 동훈이랑 남현이. 매치업 바꿔.
Nice!
Outnumber, outnumber.
오.
Nice. 어, 너무, 너무 잘한다. 이러면 일시정지. Good shot.
역시 축구의 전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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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nice. 야, 더 벌려, 더 벌려, 밀어붙여.
당겨.
그렇지. 좋았어, 좋았어. Nice 파울, nice 파울.
Nice. 파울 하나밖에 없다. 좋은데? 잘하고 있어. 인생 경기야.
같이, 같이, 형님, 같이. 같이.
Box out, box out, box out.
괜찮아, 괜찮아.
스크린, 스크린.
Nice 준비.
좋아, 수비 좋아.
Nice 리, nice 리.
Nice.
좋아. 오케이.
파울 두개 남아있어. 두 개 남아있어.
다시 다시.
Help, help.
좋았어, 수비 좋았어.
Hey, hey, 가자 가자. 일 분 메이저. Hey, 올라가 올라가 넘어가.
괜찮아, 괜찮아. Hey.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야, 파울 타이트하게 돼. 파울 여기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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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재우, 재우가 잠깐 봐줘.
박스아웃 해, 박스아웃, 박스아웃. Nice.
가야지, 가야지.
차분하게 차분하게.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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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우 help. 그렇지. 와, nice. 아, 좋아. 아, 좋아.
좋았어, 문제 좋았어.
Nice. Drive in 하라고, drive in. Drive in.
에이, 수비 집중.
수비해, 수비.
돌파다, 돌파다, 돌파다. 출발해, 출발해. 레이업해.
Nice.
요, 요 아래 하나 있고.
자, 이 초야, 이 초 파울 없이. Good shot!
에이, 에이.
파울 없이. 파울 없이.
Good, good, good.